이 영상은 모비프렌에서 제품을 제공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간 호갱과 흑으로 살아온 주간아재 제이입니다. 오늘은 모비프렌의 플렉스 소울이라는 제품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후면 스펙 중 돋보이는 것은 멀티페어링 기능과 블루투스 오 점 영이 있네요. 한 시간 반 충전으로 대략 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한 것으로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모비프렌 코드리스 할 때도 제가 칭찬했었죠. 비닐 성애자인 저는 이렇게 칼이 필요 없는 포장 칭찬합니다. 자, 열어볼 스티커가 있었네요. 필요하니까 있겠죠. 화난 거 아닙니다. 네, 내부에 종이도 저렇게 소니 수준은 아니어도 패키징 처리 해놓은 거 좋고요. 먼저 오 핀을 사용하는 케이블이 있고요. 이건 좀 아쉽네요. ear tip은 사이즈별로 네 쌍을 챙겨줍니다. 착용했을 때 귀에도 부담이 없고 좋았습니다. 본체는 알루미늄을 사용한 게 양날의 검인 것 같긴 해요. 좀 차가운 느낌도 들고 고무도 자꾸 말려서 약간 디자인적으로는 제 기준에는 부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성품은 본체, 설명서, 케이블, ear tip 끝. 좀 조촐하네요. 자, 장점으로는 코드리스에 비해서는 통화 품질이나 끊김 현상이 낮다. 그리고 멀티페어링 기능을 제공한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이전 코드리스 제품도 그랬고 모비프렌은 이퀄라이저를 정말 정직하게 먹습니다. 기본 세팅이 부담이 간다면 이큐를 적용해서 들어도 크게 이질감이 없는 편이에요. 자, 단점으로는 가격이 flex 해버렸어요. 좀 비쌉니다. 구만 구천 원, 십만 원 돈인데요. 아, 물론 제조 단가라든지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이 정도면 코드리스에서 선택폭이 너무 넓은 편이죠. 물론 그것들이 말도 안 되게 싼 거지만요. 또 마감 재질 알루미늄이 굉장히 차가운데 고급스럽지는 않아요. 고무는 계속 말리고요. 그리고 이큐 간섭 없이 본연의 소리로만 음악을 들으시는 분은 세팅이 좀 고음 저음이 강해서 아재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녹음을 위해 흰 귀를 소환했습니다. 녹음은 줌 에이치 원 엔, 송출은 사운드업 텐, 녹음은 세용님의 시티나잇입니다.
오늘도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호갱과 흙으로 살아온 주간아재.